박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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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수. 헤헤헤. 으쌰 으쌰 으쌰. 박수. 자, 박수를 많이 쳐야 건강하는 거야. 자, 모든 형님 손 안에 있어. 손바닥 세게 쳐, 세게. 누님들 박수 치라고. 아침에 눈을 뜨면 누구? 제일 먼저 생각나는 자네는 좋은 친구야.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옆에 사람 우리 두 사람. 자, 손 잡아주고 전생의 인연일 거야. 손 잡아. 자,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. 옆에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. 자, 내 입으로 아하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. 자, 옆에 사람 손 잡아주고, 자, 한번 웃어주고. 자, 새로 오신 분 손 흔들어 주세요. 예? 좋아, 그렇게 바로 가는 거예요. 자, 이제는 여자치로, 이제는 여자치로. 이별도 해봤지. 사는 거 별거 없더라. 헤이! 웃으며 살아보자. 자, 옆에 사람 저렇게 센스가 빤스까? 자식보다 자네가 할 때는 옆에 사람을 딱 손을 잡아주면서 한번 봐주면서, 우리 홍토 저기 대외 협력 부장님하고 새로 오신 분 한번 이렇게 눈이라도 한번 마주쳐 주시오. 세상에 그렇게 인사 한번 하세요. 자, 인사 한번 하십시오. 저기 우리 그 대외 협력 부장님이십니다. 상당히 높으신 분이에요. 그래서 그분 조심해야 돼요. 육경 해경에서 40년 근무하신 분을 조심해야 됩니다. 바로 자, 자식보다 자네가 할 때는 옆에 사람 손을 잡아주고 한번 웃어주고 갑니다. 자, 가자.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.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.
다 같이 one, two, three, four. 같이 가세. 그렇지. 예. 자, 둘, 셋, 넷. 잘해봐라. 같이 가세 보약같은 친구야. 박수. 자, 가자.